해박 NO.1 안충승입니다. 지난번에는 일본의 경제보복 대응 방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이어 오늘도 경제보복에 대한 구체적 해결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대법원의 강제 노역 배상 판결에 청와대가 8개월간 침묵하고 있는 동안 일본은 치밀하게 계획하여 이번 경제 보복을 가한 가해자이고, 한국은 무방비 상태에서 직격탄을 맞은 피해자입니다. 일본에서 수출규제가 타당하다는 의견이 그 반대에 3배에 가까울 정도로 많기 때문에 쉽게 물러서지 않을 태도입니다. 국제법 위반 주체는 일본이면서 오히려 한국 정부가 법을 어겼다며 강하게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현재 칼자를 쥐고 있는 것은 자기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도 강하게 대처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 정부는 강원 전략을 함께 세워야 할 것 같습니다. 강대강으로 너무 오래가면 우리가 손해를 더 많이 볼 것 같습니다. 하루속히 협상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 일본 상품 불매운동이나 반일 시위는 일시적 감정풀이는 될지언정 해결 방안은 아닙니다. 한국 기업과 일본 기업끼리, 즉 1+1은 일본 정부가 받아들이지 않고 한국 정부가 참여하는 것은 일본 정부는 받아들일 태세지만 한국 정부는 사법부에서 하는 일을 행정부가 관여해서는 안 된다고 맞서다 보니 해결이 안 되는데, 한국 정부와 기업, 일본 정부와 기업, 즉 2+2로 협상을 시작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실제적으로 강제노역과 위안부 문제에서 배상 문제와 사과를 받는 문제인데, 배상 문제는 양국 기업끼리 해결하고 사과 문제는 양 정부에서 국민 감정을 다스려주면 됩니다. 이제 나이가 많아서 몇 분 남지 않은 분들에게 조속히 해결해서 여생을 편히 사시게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하지만 지금 한일 양국 정부는 전략자라기보다는 감성적이고 상호 이해하려는 노력보다는 상대 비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장기화되면 한국이 더 많이 손해를 봅니다.
WTO에 제소하여 반자유무역적 행위에 대해서 국제사회에 엄중하게 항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WTO가 전철한 힘이 강하지 않고 제대로 해결을 보자면 2년 이상 걸립니다. 일본이 단기간에 수출 규제를 거둬들일 가능성은 적고 오히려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시킬 공산이 크기 때문에 동아시아 안보 공조 체제 불안 등을 이유로 미국의 적극 개입을 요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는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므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즉 지소미아도 다시 적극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의 전자산업계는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사태를 조속히 해결해 줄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실력을 키우는 문제는 매우 절실하지만 시간이 걸립니다. 삼성전자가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강화에 대응하기 위해 이미 대체제 테스트에 착수하고 일본 기업 외에 중국, 대만, 한국 업체가 만든 불화수소, 즉 에칭가스를 투입해 시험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반드시 해낼 것으로 봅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불매운동이나 반일 시위는 국민 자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나 일시적 기운풀이는 될지언정 해결 방법은 아닙니다. 너무 감정적으로 오래가서는 반일 혐한으로 대립해서 문제 해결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국내에서 여야를 떠나 거국 일치로 총력 대응하여야 하는데 야당, 특히 한국당에서는 정부와 여당을 공격하고 정부 예산 처리도 안 해주고 있는데 이는 적전 분열 양상을 보여서 안 좋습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와 아베 신조 정부의 핵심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당국자 간 직접 대화의 장을 마련해야 합니다. 비공개로 허심탄회하게 소통하고 외교적 해결책을 도출해낼 수 있는 이낙연 국무총리 같은 분이 좋을 듯합니다. 협상에서 한쪽의 일방적 승리는 있을 수 없습니다. 한일 협정 당시 우리 국력은 일본의 30분의 1이었지만 지금은 3분의 1까지 올라왔으니 이제는 당당하게 협상을 할 수 있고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대응해서 실리를 챙겨야 합니다. 피해자의 배상 문제는 한일 양측 기업에서 착출해서 보상하고 과거사 문제는 양정부에서 국민 감정을 달래는 선에서 해결하면 되리라고 봅니다.
한일 갈등과 한미 동맹이 느슨한 틈을 노려 7월 23일 오전 중러 공군기가 독도 영공의 연합비행을 실시했습니다. 우리 공군은 무단 침입한 러시아 군용기에 360발의 경고사격을 가했습니다. 일본 외무상은 다케시마는 일본 고유의 영토로 영공 침해를 한 러시아에 대해선 자기들이 대응해야지 한국이 거기에 무언가 조치를 한다는 것은 일본 정부와 양립할 수 없는 것이라며 생뚱맞은 주장을 하며 러시아와 한국 측에 항의했습니다. 국방부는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한국 고유 영토라고 일축했지만 일본은 계속 역사를 왜곡하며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러시아 군 당국은 한국 영공을 침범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러시아는 독도 상공을 분쟁 지역으로 여기고 마음대로 통과하려는 심산이고, 교활한 일본은 국제 분쟁 지역으로 몰아 국제 심판을 받으려는 심보입니다. 일본이 역사를 왜곡하며 그토록 독도에 집착하는 이유는 독도 인근에 막대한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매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혼슈성에서 50km 떨어진 난카이 해역에서 메탄하이드레이트 가스 시험 생산에 성공하고 2023년에서 29년까지 본격적인 상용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중국도 남중국 해저에서 메탄하이드레이트 11만 3,200 입방미터를 시험 축출하고 2030년까지 상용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스 하이드레이트는 전 세계적으로 10조 톤에 이르는 막대한 추정량과 환경 친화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어 고갈의 위험성을 내포한 석유나 천연가스를 장기적으로 대체할 신청정 에너지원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원 빈국인 우리도 독도 인근에 대한 메탄 하이드레이트 시험 개발에 박차를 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마침 한국에는 해양 플랜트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일본에 앞서 메탄 하이드레이트 상용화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독도 메탄 하이드레이트 시험 및 개발 상선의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삼성중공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박 NO.1 안충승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